간다. 응, 어림없지? 안 해? <laughs> 한 번만 해야 돼. 안 그러면 중독되거든. 어이.
오세요.
자, 오늘은 성스러운 성수. 성수에 왔성수.
형 성수 얼마 만에 와봐요?
<laughs> 30년만?
30년? 형 나이
체감상. <laughs> 오래됐다, 이 말이지. 이건 뭐야? 틸, 틸, 틸. 못 보던 게 많아.
성수동이요?
틸틸 뭐 하는 거야? 티르티르.
립스틱 파는 데 아니에요?
오, 이게 립스틱을 형상화한 거구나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나는 무슨 적십자 모델 이런 것처럼 이런 건 줄 알았어. 디올이 유명하잖아.
그렇죠.
디올이 왜 디올이냐? 뒤지게 올라가서. <laughs> 가격이 뒤지게 오르지 않았을까? 비싸더라고.
여기서 포즈 많이 하더라고요, 성수동에서.
어?
성수동 디올에서 사람들 포즈하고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.
포즈?
네.
무슨 포즈?
그냥 뭐 인스타에 올리는 용도로.
아, 이쁘긴 하네, 건물이.
그렇죠.
근데 그 방안은 잘 안 되겠다. 싹 유리라. 잘 되려나? 방열. 방열은 좀 잘 안 되겠는데? 근데 이쁘다. 크리스마스 느낌이야. 크리스마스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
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크리스마스 느낌이에요.
이쁘긴 하네. 성수동이 많이 이뻐졌어.
옛날엔 안 이랬죠?
옛날엔 뭐 수제화 이런 것만 공장 있고. 아, 이거 맛있겠다. 옥수수. 옥수수야? 옥수수 빵이야? 아, 옥수수 소금빵. 캣 F 베이커리 카페. 아, 캣 앤 F. 옥수수 소금빵 맛있게 생겼지?
오,
이런 게 맛있다고.
진짜 진짜 옥수수 같이 생겼네.
차 지나다니네. 저 사람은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?
어떤 거요?
사람 아니구나. 이거 봐봐. <laughs> 사람 같지?
어, 씨, 깜짝이야.
<laughs>
어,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다.
시선 강탈 제대로인데?
무섭네.
하... 이건 뭐냐? 시발당? 시읍, 비읍, 디귿이 뭐냐? 못 파는데? 디저트 가게구나. 시읍, 비읍, 디귿. Korean dessert shop.
실버 서울? 실버 서울인데 왜 시발당이야?
아, 여기 씨발 당이에요? 씨발 놈인 줄 알았는데.
아, 그래? <clears throat> 디저트 가게라서 당이 많으니까 시발당 아닐까? 당의 시발점. 아, 욕이 아니라.
아, 형 여기 이솝이 있네요?
이솝이 뭐 하는 거냐?
여기가 향수.
이솝우화? 뭐야 이거. 코였네? 나는 종을 달아놓은 줄 알았거든? <laughs>
여기가 향수인데 그 약간 향수 자연향.
자연향.
네. 되게 유명해요.
내가 모르면 안 유명한 거야. 잘 해놨네. 이런 화학 제품들이 돈이 되지. 아, 거리가 예뻐 아주. 이건 뭐야? 뭐 하는 데냐? 아, 인생 네컷이구나. 되게 핑크핑크한 인생 네컷 처음 봤어.
성수동이 아무래도 타겟층이.
이거 조심해. 이거 긁으면 큰일 난다. <laughs> 이거 택시 아니다. 노랗다고 잘못 보면 큰일 난다.
저 뭐예요?
우루스잖아. 람보르기니야. 저번에도 그 차 긁었다고 막 뭐라고 했잖아.
아,
<laughs> 카니발. 긁지도 않았는데.
그때 좀 많이 당황했었죠.
나는 차가 사람 친 거는 봤어도 사람이 차 친 거는 처음 봤어.
그걸로 뭐라고 하는 것도 처음 봤어요.
근데 뭐라 할 수 있지. 아, 이게 그 유명한 소문난 성수 감자탕이구나.
드셔보셨어요?
아니, 줄 엄청 서 있을 줄 알았는데 줄은 없네?
아마 밤이라 좀 그런 걸 거예요.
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그 영미오리탕처럼 성시경이 왔다 가고서, 성시경 씨가 왔다 가고서 줄 웨이팅 엄청 심하다고.
아, 진짜로요?
그래서 웨이팅 심하대서 안 가봤거든.
<laughs> 아, 좋아하는데 안 가본대요?
좋아하는 게 아니라 유명하니까 많이 들어봤는데 가보진 않았어.
근데 여기가 진짜 신기한 게 이 가게가 잘 되니까 위에 전광판 달았잖아요.
전광판이 어디 있어? 어?
위에 홍보물 달았잖아요.
아, 광고물 엄청 크다.
네.
저 한 달에 얼마 받을라나?
엄청 받지 않을 거예요. 아니 이게 성만 감자탕이 잘 되니까.
진짜 이름값 하네.
네.
<laughs> 소문났나 보네. 저건 못 참지.
뭔데요?
인형 뽑기방. 한번 가보자.
이런 데서는 마음에 드는 인형을 찾으면 안 돼. 뽑힐 만한 인형.
이런 게 있는데?
그럼. 좋아. 한번 가볼게.
아, 좋다.
카드도 돼, 요즘에는 인형 뽑기 방에서.
아, 진짜로요?
몰랐어?
돈 버는 거 미쳤구나. 얼마예요?
1,000원에 2회네. 맞나? 어떻게 해야 돼? 계산했고, 이거 누르면 되나? 간다! 응, 어림없지? 안 해? <laughs> 한 번만 해야 돼. 안 그러면 수십만 원 써. <laughs> 이제 또 뭐 하라고 계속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워킹쇼?
약간 워킹 약간 GTA 같은데요? 어깨빵 맞으면은 저 팰 것 같은데?
<laughs> 빈티지 숍도 있네.
이제 빈티지는 한 번 가지 않았어요? 근데?
몰라, 나 한 번도 안 가봤어. 입었던 옷 입기가 좀 싫어가지고. 가자, 이제.
가신다고요?
차 여기 있어. <laughs> 응.
아, 진짜 가는 거예요?
그럼 가짜가? <laughs> 갈게.
네, 들어가세요.
역시 젊은 도시 성수답게 오픈카에서 뚜껑 열고 뭐 하는지는 모르겠다. 아, 촬영하는구나.
여기도 사람들 봐.
촬영하기 좋은 도시 성수.